세븐아, 고모는 안 줘. 너 고모 무서워하잖아. 그래도 아쉬워? 뺏어줬으면 좋겠어, 엄마가? 좀 더 먹고 싶어? 너 많이 먹었죠, 돼지대. 응? 고모는 천천히 먹는단 말이야. 안 먹는 게 아니야. 천천히 먹을 뿐이야. 거기 있어, 그럼. 남겨주나 봐. 얼른 먹어, 오순아. 세븐아, 엄마가 뺏어서 줬으면 좋겠지? 안 돼. 아이, 이뻐. 거기 턱 깨고 있는 거야. 눈놀이 실컷 했어. 물놀이 못하니까 눈놀이 하는 거야. 응? 세븐이 올라가자, 그냥. 어, 올라가자. 올라가서 놀아, 그냥. 밥 다 먹었잖아. 어휴, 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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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컸어. 야! 꼬미! 꼬미 안 돼, 꼬미 안 돼. 꼬미! 꼬미 일로 와. 꼬미 일로 와. 들어가. 꼬미. 꼬미 일로 와. 어, 꼬미 안 돼. 너 가면 오순이랑 싸워. 밥 가지고 싸워. 세븐이 들어와, 얼른. 오순이 혼자 먹어야 돼. 어, 오순이 혼자 먹어야 돼. 다 먹었잖아, 니네. 놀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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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아. 어, 놀아, 놀아.